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나를 사랑하는 방법. 새소나 낭독. 세상의 모든 것이 나를 도와주고 있다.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나를 도와주고 있습니다. 사람들은 자기가 잘나서 잘 사는 줄 알지만 숨 쉴 수 있게 해주는 공기, 내리쬐는 따뜻한 햇빛, 마실 수 있는 물, 잘 포장된 도로, 튼튼하게 지은 건물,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식물과 동물 등 셀 수 없는 것들 덕분입니다. 이 모든 것이 나를 살리기 위해 분주히 돌아가고 있습니다. 그러나 유일하게 나 자신만 스스로를 죽이고 있습니다. 자신 안에 빠져 허우적거리고 불평불만하면서 투덜거리고 남을 욕하고 부정적인 마음을 갖는 등 철저하게 나쁜 마음들이 나 자신을 죽이고 있습니다. 그러다가 진짜 스스로를 죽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나에게 모든 것을 다 주고 있는 세상처럼 나도 어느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누군가를 숨쉬게 할 수 있는, 그리고 누군가를 살게 할 수 있는.